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오늘 시장이 마감을 했고요. 어, 수산인더스트리가 이백이십사 일선 터치하고는 살짝 돌파가 나왔거든요. 수산인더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하고는 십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유지를 했었는데 십이월 삼일, 어, 계엄 이후에 십이월 사일날 급락 맞는 바람에 우울하게 계속 홀딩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때문인지 원자력 섹터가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 제, 제가 보유한 종목 수산인더 같은 경우도, 어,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안심하고 계속 홀딩을 할 생각이고요. 수산인더스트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배당이 사 점 이삼 퍼센트로 팔백 원 배당이 나왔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배당은 삼 점 오팔 퍼센트로 칠백육십 원으로 배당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배당주로 계속 홀딩을 할 생각이고요. 오늘 기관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신저가 찍게 만들었던 연기금에서 매수 들어왔기 때문에 믿고 강홀딩 해볼 생각이고요. 어, 수산인더스트리 투자자 평균 보시면은 개인이 이만 오백팔십구 원, 외국인이 이만 사백칠십오 원, 기관이 이만 천칠백팔십 원, 프로그램이 이만 오백오십오 원이고요. 오늘의 종가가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여전히 저는 스물여덟 종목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반등을 해주기는 했는데 KG모빌리언스, KG모빌리언스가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왔거든요. KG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 자사주가 들어왔었는데 어제부로 자사주 매입은 끝난 것 같고요. 더 이상의 자사주 매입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주가 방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이월 이십육일까지 오십억 자사주 취득 예정이었는데, 음, 자사주는 뭐 충실하게 자사주는 잘 들어오기는 들어왔거든요. KG모빌리언스 같은 경우도 고배당주기 때문에 제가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사 점 육공 퍼센트에 이백이십 원 배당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계속 홀딩을 할 생각이고요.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내려왔었고요. 그래서 자사주 매입이라는 카드를 꺼내서 주가 방어를 시도를 했는데 주, 어, 자사주가 매입되는 동안 반등을 주기는 했는데, 아, 이십일선 깨고는 내려오기는 했거든요.
주봉, 월봉으로 보면은 뭐 거의 신저가 수준이기 때문에 계속 보유를 할 생각입니다. 자사주가 들어왔기 때문에 기관들이 주포인 걸로 그렇게 잡히고 있고요. 자사주는 기타 법인을 통해서 충실하게 잘 들어왔고요. KG모빌리언스 투자자 평균 보시면은 개인이 사천칠백팔십일 원, 외국인이 사천칠백칠십칠 원, 기관이 사천팔백칠십오 원, 프로그램이 사천칠백칠십팔 원이고요. 오늘의 종가가 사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어, 일별 주식 수익으로 보시면은, 어, 오늘은 제자리 걸음 수준으로 그냥 보합 수준으로 마감을 했고요. 설 연휴가 지나고 이월이 돼야 정상적인 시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는 오늘도 연기금에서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일단 연기금에서 오 퍼센트 이상 지분 공시가 조만간 나올 것 같고요. 주요 주주로는 국민연금에서 오 점 일이 퍼센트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이건 업데이트가 데-, 아직 되지 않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오 점 일이 퍼센트로 나와 있는 거고요. 기업 정보에서 지분 현황으로 보시면은 오 퍼센트 이상 주주의 국민연금이 없거든요. 그건 신주 발행으로 인해 가지고는 보유 지분이 희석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조만간 계속 국민연금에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 퍼센트 이상 지분 공시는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한온시스템이 배당 정책을 계속 유지를 하겠다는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기말 배당과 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예전처럼 분기 배당도 해준다면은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루였고요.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